예, 장두식입니다. 여객선은 물론 도선도 없는 고흥 작은 섬에 들어가는 길에 바지선에 올랐다. 바지선은 잔잔한 그 하천이나 바다에서 화물을 운반하는 밑바닥이 평편한 그 화물선이다. 어민들은 포구 근처에 띄워놓고 작업선으로 또 이용하기도 한다. 그 바지선에서 다섯 명이 그물에 걸린 꽃게를 따고 있었다. 그 고흥에서 김양식을 하는 그 김씨가 바지선으로 올라와 찾아온 분들과 점심으로 먹, 먹으려 한다며 꽃게를 또 주문했다. 서로 잘 아는 사이인지 참서대 몇 마리와 양태와 대하까지 또 챙겨주었다. 봄철 꽃게잡이 그물에 곧잘 참서대가 걸려 올라온다. 꽃게를 잡는 그 이들에게 서대, 양태, 대하는 잡어다. 바지선에서 만난 다섯 명 가운데 주인을 제외한 네 명이 베트남인이다. 그 중에 한 여성은 어장 주인과 결혼한 베트남 그 여성이다. 이제 양식 어업이나 어선 어업은 애국인 노동자가 없다면은 어업이 그냥 불가능하다. 그 참서대는 개서대 또 용서대와 함께 가자미목 참서대과에 속한다. 그 모래가 섞인 갯벌과 수심이 깊지 않은 바다를 또 좋아하며 고흥과 여수 연안에서 많이 잡힌다. 크기는 용서대나 개서대에 비해서 작다. 여수 중앙시장이나 고흥 나로도 입판장에서 또 만날 수 있다. 고흥군 고흥읍 오일장이나 동강 오일장에는 서대를 해무치, 해무침용으로 썰어서 파는 것을 또 볼 수 있다. 고흥이나 여수에서는 그 서대를 제사상에 또 올린다. 그만큼 즐겨 먹었다는 의미다. 여수나 고흥에서는 코가 작은 그물로 바닥을 긁어 해산물을 잡았던 고대구리 그 시절에 서대를 많이 잡았다. 어시장이 가장 흥청됐던 그 시기이다. 서대는 뼈가 많지 않고 살이 아주 단단해 해무침으로 많이 먹는다. 꾸덕꾸덕 말린 서대는 그 지포보다 맛이 좋다는 사람도 있다. 여수나 고흥에서는 봄과 여름에 잡은 참서대나 개서대는 물론 냉동에 두었다가 가을이나 겨울에 해무침용으로 또 이용한다. 고흥에서는 제철에 서대 조림으로 또 즐겨 먹는다. 일을 마치고 고흥읍에 들려 한 식당에서 소대 조림을 또 주문했다. 양념 마늘 넣고 자작하게 끓였는데 아주 부족함이 없다.
제철에 서대회나 뭐 조림을 먹으려면은 오월, 유월이 좋다. 예, 이 이야기는 전남대 학술연구교수 김준의 그 맛과섬에서 예, 타이틀은 고흥 참서대 그 조림이라고 하는 주제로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.